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은 후부터 자기가 하는 일들이 단 한 번도 자기 스스로 한 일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 자기를 쓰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성도요, 나의 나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예수 피로 구원받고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럼 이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모든 누구보다 더 많이 수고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나는 은혜 받은 사람이기에, 구원받은 사람이기에, 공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자기 자신을 십자가 형틀에 죽여서 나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했기에, 구원했기에 나는 그 주님의 날 구원하신 수고를 갚을 수는 없으나 내 생애에 주님이 날 위한 수고를 어떻게 감사로 갚을 것이냐 하는 것은 오직 영혼 구령과 하나님과 뜻을 같이 하며 구속의 은혜 감사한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열심히 충성하고 수고하는 것은 기도와 성령 충만밖에 없으며 성령의 권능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최후의 마지막, 내가 하는 것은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하는 바울과 같은 고백이 여러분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이 하셨다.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이 모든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나 혼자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은혜 안에 머물도록, 은혜 안에서 살도록 최선을 다해서 복음 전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신 은혜로 된 것을 감사하며 내 생애의 마감을 지리라 작정하며 오늘 또 그 길을 출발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